자, 종목 분석 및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 올리기 전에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은 모두 유튜브를 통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유튜브에 먼저 올려드리고요. 이 내역들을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내역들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거나, 자, 이렇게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해 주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가 뜹니다. 들어와 주셔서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기에 올라가는 내역들은 모두 자, 이 엑셀 파일에 기인한 겁니다. 21년도부터 현재까지 2년 좀 안 되는 기간 동안 저희가 기재를 해오고 있고, 21년도 1월달 이제 추천 날짜, 종목명, 매수가, 최고가, 수익률, 승패 여부 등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1년도 데이터를 일단 쭉 살펴보시게 되면 누적 데이터는 1월부터 12월달까지 누적 합계 3624.83% 기록했고요. 1100승 89패, 1189개 표본 92.5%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까지 이제 다시 건너와가지고 1월부터 5월달까지 일단 내역을 먼저 보시면 6828.56% 기록했고요. 365승 15패, 380개 표본 96% 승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내역들이 아직 좀 업데이트가 덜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해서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한전선 첫 번째로 체크를 좀 해볼 거고요. 대한전선 이후에 이제 골든센츄리 같이 살펴볼 겁니다. 대한전선과 골든센츄리 둘 다 일단 오늘 하락을 한 종목인데, 일단 대한전선부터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같은 관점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체크를 일단 해볼 텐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 최근 흐름 굉장히 좋았습니다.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 뭐 일본 기준으로 봤을 때도 지금 기존 전고점 돌파 마감을 시원하게 이어줬고요. 또 음구름대 상단부도 돌파 마감을 해줬고 매물대도 돌파 마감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주된 중심 지지 포인트는 일본 기준 22평 라인이었고요. 이 라인이 이탈 마감되면은 잠깐 저희가 쉬어야 되는 숨고르기 포인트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4월달이죠. 4월달은 이탈 후에 2거래일 혹은 3거래일 후에 다시 회복하면서 흐름을 다시 돌렸습니다. 하지만 현재도 똑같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는 저희가 알 수 없는 상황이죠. 관련해서 이슈를 체크를 좀 해보고 향후 대응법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대한전선입니다. 1941년도 설립된 굉장히 오래된 역사 깊은 유대 깊은 기업 중 하나입니다. 처음에는 조선전선으로 시작을 했고요. 55년도 종합전선회사로 발돋움했습니다. 초고압 케이블, 산업전선 케이블, 통신 케이블, 부스덕트, 소재, 전력기기 등 사업을 영위했습니다. 시가총액이 많이 높습니다. 2조 6천억대를 기록하고 있는 손에 꼽는 규모를 자랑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뭐 말씀드렸던 이제 업종, 기타 절연선 및 케이블 제조 사업 영위 중이고, 제품 사업은 뭐 각종 케이블 내용들이 있습니다. 현재 대한전선이 이슈되고 있는 거는 전선업종 수혜 기대감 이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부에서 이제 원전 사업 관련 부분과 또 맥을 같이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원전 관련해가지고 웨스팅하우스 미국 기업이 이제 방한하는 거에 대한 기대감 하면서 원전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런 부분도 영향이 좀 있을 거고, 전기차 확산 수혜, 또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업종 수혜 기대감 등이 여러 부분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 다만 이제 안타까운 거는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최근 흐름만 일단 놓고 봤을 때 고점마다 특이 신호들을 좀 형성을 했었습니다. 캔들 차트가 이렇게 잘 맞는 이제 스타일의 종목도 좀 드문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점에 보시는 것처럼 양봉 그리고 바로 음봉을 그렸죠. 이게 종가가 이제 맞닿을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음봉이 양봉을 잡아먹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흑은 차트보다는 이제 하락 반격세를 보였던 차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후의 흐름이 이제 바로 하단으로 단기적이나마 이제 turnaround 됐던 모습이고, 최근 흐름은 하락장세를 기록을 하면서 흑산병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흐름에 대해서 단기적으로는 잘 맞지만 또 추세적인 관점으로 놓고 보면 지금 뭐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해서 현 구간 뭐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지만 조심하는 차원에서 일봉 기준 22평 대응을 좀 추천해드리고, 이탈 마감이 나왔으니까 비중을 조금 관리를 해주신 후에 다시 돌파 마감이 나오면 재매수해서 그냥 가져가시면 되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이게 이탈이 지금 애매한데 계속 이탈 추세가 나온다? 이때는 아무래도 접근을 좀 자제해 보시는 게 좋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돌파 마감 나오면 다시 재매수 하시면 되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골든센츄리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참 주식이 이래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단기적인, 중기적인 관점까지 봤을 때 505포인트까지 기록을 했기 때문에 나름 고가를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뭐 장중 단순 흐름이었고요. 종가를 보시는 것처럼 많이 부러진 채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종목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최근에 분석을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한 4월경쯤에 이제 22평을 드렸던 것으로 기억이 돼요. 그래서 라인이 사실상 하단에 강한 지지 커버를 보였기 때문에 부근에 오히려 매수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강하게 부러지게 되면 아무래도 매도 포인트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도 매수, 매수, 매수 포인트로 계속 자리매김했었던 거죠. 하지만 이 라인이 강하게 부러졌던 오늘은 이제 매도 포인트로 전환이 됐던 상황입니다. 이런 거는 아무래도 좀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하면 이 하락을 몸소 맞을 수밖에 없는 건데, 과연 향후 전망 이대로 무너질 것인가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대응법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골든센츄리입니다. 중국 농기계 트랙터 휠, 트랙터 생산 전문 기업입니다. 시총이 1,000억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전에 좀 유용하고 단기 변동세가 굉장히 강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 하나죠. 골든센츄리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강하게 이슈 받았던 내용이 베이징 식당 영업 재개 거래량 195% 급등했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관련 이슈가 있는 종목이고요. 중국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제로 코로나라고 하지만 어쨌든 뭐 중국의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비교적 with 코로나로 넘어가는 그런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뭐 식당 영업 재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하이 전면 개방 기대감 뭐 이런 거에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폭락을 해버렸죠. 이게 띄워놓고 좀 고의적으로 밀고 내려간 그런 패턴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뭐 명확한 이유 없이 그냥 밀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제 거래가 좀 터졌었다라는 부분을 저희가 감안해 볼 수가 있겠는데, 어느 정도 좀 매도 폭탄이 나오지 않았나? 이슈를 보통 띄우고 주가는 조작을 할 때 이슈를 띄우고 그 이슈에 결국 팔고 개미들은 물리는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는데, 골든센츄리가 그런 흐름을 좀 이용하지 않았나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완전 이게 끝인가 라고 본다면 뭐 그렇진 않습니다. 추세적으로 보면 이제 겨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패턴들을 감안할 때 이런 대형 급등 흐름까지 보이지 않아 왔기 때문에, 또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 45각도 상승 추세를 이어왔었기 때문에 또 일봉 22평 라인도 잘 받쳐주고 있었거든요. 이런 걸 감안한다면 뭐 밀리더라도 오히려 매수 찬스가 될 수 있다. 다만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중기, 장기로 봤을 때는 크게 뭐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 중국 봉쇄에 관련된 부분은 특히나 시간이 지나면서 더 풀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잖아요. 시진핑의 당대회 같은 경우도 10월경이기 때문에 이후에 풀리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부분이 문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은 지금 대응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10분봉 일단 11선을 잡고 돌파 마감이 나와줘야만 추매나 신규가 가능한 상황이 되겠고요. 그러지 않으면 좀 더 지켜보시고 추매 타이밍을 늦춰주셔야 됩니다. 제일 좋은 건 일봉 22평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이게 이미 이탈할 만큼 이탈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컨택하지 못하셨다면 10분봉 말씀드린 11선 돌파 마감 시 추매나 매수하셔서 다시 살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관망을 좀 더 유지하시고요. 추가적인 흐름을 어떻게 보이는가에 따라서 뭐 또 추가 대책이 있을 겁니다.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만간 다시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세력이 장난질을 한 종목들은 어떻게 사실 뭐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뭐 자금이 있다면 좀 더 기다리셔야 되지 않나. 중장기 관점은 크게 무리가 없지만 단기적으로는 좀 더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드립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